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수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웠어요. 저 아까 다 챙기고 촬영 전에도 한번 쫙 뿌렸는데 떡이 지는 느낌이 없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짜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쁘죠? 이게 실용성이 진짜 미쳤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거야말로 탕후루 광택? 그런 느낌인데 제가 써본 제품들 중에서 저는 단연 일 등이 이거! 전 요즘에 얘가 훨씬 맛있어요. 퍼랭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월간 추천템 영상인데요. 제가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써보면서 어 이거는 진짜 괜찮다 싶은 제품들만 뭐 뷰티부터 패션 그리고 식품까지 다양하게 모아봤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을 한번 소개해드릴까 봐요. 바로 비터셀즈의 벨라 로고 티 그레이입니다. 이번에 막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신상들을 좀 구경하다가 비터셀즈 제품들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것도 한 컬러가 세 가지 있었는데 그중에서 제 마음을 이렇게 딱 후벼판 제품은 바로 이 그레이 컬러였어요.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아주 귀여운 하트 쉐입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수 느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웠어요. 그리고 소재 자체도 되게 쉽게 늘어날 것 같지 않은 그런 좀 쫀쫀한 듯한 느낌이면서 길이감은 살짝 반 크롭 정도 오는 정도이기 때문에 나는 좀 배를 살짝 보이고 싶다 하는 분들은 하의를 이제 허리선이 낮은 제품으로 같이 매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배를 감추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제품이랑 같이 매치해주시면 너무 예쁘게 룩을 연출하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다만 이제 제가 육십육 사이즈다 보니까 입었을 때 조금 타이트하게 맞는 느낌이었고요. 그냥 뭐 데님, 뭐 팬츠나 스커트 진짜 만능 티 느낌이어가지고 하의를 어떤 걸 매치해도 안 어울릴 수가 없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굉장히 손이 잘 가는 그런 티셔츠로 너무너무 추천드리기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다음은 달리프의 클로렐라 베러루트 헤어 토닉입니다. 이 피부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두피 관리도 안 놓치는 거 아시죠? 이 두피와 피부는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피부이다 보니까 이 두피까지 영양과 보습을 챙겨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탈색모는 아니지만 머리가 되게 까맣잖아요. 이게 한두 달에 한 번씩 계속 톤 다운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두피에 자극이 많이 갈 수밖에 없기도 하고 요즘에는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면서 이 햇살에 이 두피가 따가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진짜 저의 구원템 중 하나가 바로 이 헤어 토닉이에요. 특히나 이 두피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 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건성, 민감성, 그리고 지성, 수부지에 맞게 사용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사실 저는 기존에도 이런 헤어 토닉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뭐 버블 타입, 스프레이 타입, 그리고 액체 타입까지 다양하게 써봤거든요.
근데 요거는 스프레이 타입인데 확실히 간편하면서도 골고루 넓게 분사가 되니까 엄청 케어하기가 수월하더라고요. 제형은 이렇게 끈적임 일도 없는 깔끔하고 수분감 가득한 느낌인데요. 그래서 저는 드라이기 사용 전 그리고 중간중간 생각날 때 한 번씩 뿌려주는 편이에요. 저 아까 다 챙기고 촬영 전에도 한번 쫙 뿌렸는데 떡이 지는 느낌이 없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직접 두피에 도포를 쫙 해서 문질러주는 그런 제품이 있었는데 그거는 사실 이 마사지가 제대로 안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남아가지고 두피 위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관상 보기에도 좋지가 않아서 아, 그 부분은 되게 아쉬웠는데 그런 부분까지 얘는 이렇게 딱 분사가 촥 퍼지면서 그대로 흡수가 되니까 그 부분에서도 진짜 고민될 게 없더라고요. 음, 향도 너무 좋아. 이걸 뿌리고 나면은 되게 좀 시원해지면서 향까지 좋으니까 그 아, 나는 머리를 감아도 정수리 냄새가 계속 나는 게 되게 고민이다 하는 분들께도 정말 추천드리기가 좋은 제품이다. 도포할 때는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골고루 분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마무리로는 가볍게 손가락으로 두피 마사지를 해줄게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드라이를 할 때도 훨씬 더 시원해지거든요. 마치 그 양치하고 나서 물 마시면 입 되게 상쾌한 느낌처럼 여기도 이렇게 뿌리고 말려주면은 이 머리를 말리는 내내 시원해가지고 여름이니까 머리 말리면서 땀 더 많이 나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도 되게 고민을 많이 줄여주기도 하면서 또 비건 인증부터 더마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서 성분도 순한데 이게 탈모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달리프의 글램 스타일링 헤어 픽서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소개했던 내돈내산템인 이 헤어 마스카라도 여기 달리프 제품인데요. 이 헤어 마스카라는 좀 작게 작게 디테일을 더 잡아주면서 외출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휴대성도 좋은 제품이라면 이거는 처음에 이제 외출 전에 스타일링 마치고 한번 고정을 해줄 때 사용을 하는 용도로 쓰고 있어요. 그런 질문 있잖아요. 여름이 좋아, 겨울이 좋아? 근데 저는 여름이 싫은 게 이 머리가 풀리는 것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딱 해결을 해주니까 제가 여름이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써보면서 진짜 만족스러웠던 게 이게 워터 타입이라서 가벼운데 밀착이 진짜 잘 돼가지고 고정력이 정말 우수해요. 제가 정수리 쪽, 이쪽에 잔머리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잔머리를 좀 정리해줄 때나 뿌리 볼륨 살리는 거, 그리고 애교머리 이렇게 가닥가닥 잡아주는 걸 해야 될 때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고요. 제가 유형별로 사용하는 꿀팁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잔머리를 정리할 때는 이것만 쓰는 게 아니라 바로 이 꼬리빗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꼬리빗에 골고루 분사를 해준 다음에 빗으로 빗어서 잔머리를 정리해주는 거예요. 진짜 싹 정리되는 거 보이시죠? 그냥 막 뿌린 다음에 여기를 막 빗으면 그냥 볼륨도 다 죽어버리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다가 쫙 뿌린 다음에 살살 그리고 뿌리 볼륨 고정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이마를 살짝 가린 다음에 뿌려주시는 거예요. 그냥 막 뿌리면은 여기 이마에 트러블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가려주시고, 그리고 뿌릴 때 너무 가까이서 뿌리면 어떤 제품도 뭉치거든요. 그래서 좀 멀리서 골고루 뿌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장 좀 포인트가 여기거든요. 귀 옆쪽 공간. 여기를 살리려면은 이 컬을 다 넣은 다음에 이쪽에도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그러면 이 컬이 진짜 저녁까지 유지가 진짜 잘 되거든요. 그리고 디테일을 좀 살려야 하는 뭐 반묶음을 하거나 가시번을 할 때는 이렇게 앞머리나 애교머리를 가닥가닥 잡아줄 때도 사용하는데요. 스프레이를 이번에는 손가락에 살짝 뿌려서 원하는 부위에 직접 잡아주면서 고정을 해줄게요. 짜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예쁘죠? 아무것도 안 했을 때랑은 정말 비교도 안 되게 퀄리티가 정말 좋습니다. 마치 샵 갔다 온 듯한 느낌? 이렇게 같은 하나의 제품을 쓰더라도 어떻게 방식을 바꾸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가 좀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이 방식을 좀 손에 익혀가지고 여러 번 따라해보시면 우리 퍼링이들도 샵 퀄리티 같은 느낌을 충분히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진짜 요즘에 완전히 헤어템들은 달리프에 fall in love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퍼링이들도 꼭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디어달리아의 스킨 루미너스 하이라이터입니다. 제가 이렇게 같은 제품의 두 컬러를 다 가지고 올 정도면 진짜 미치게 잘 쓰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여기 디어달리아 하이라이터가 처음 나왔을 때 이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도 이 입소문이 파다하게 났을 정도로 정말 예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제품인데요. 이렇게 컬러는 두 가지가 있고요. 솔직히 저는 이거 처음 사용했을 때가 아직도 생각나는데 진짜 사실 기대를 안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놀라울 정도로 너무 괜찮았던 거죠. 그 이후로는 정말 매일같이 주구장창 썼는데 이렇게 패인 <laughs> 느낌도 없이 정말 사용한 티가 안 날 정도로 아직도 정말 많이 남았어요. 전 오늘도 사용했는데 오늘은 이거 썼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믹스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미쳤어. 좀 이런 광이 나올 수가 있죠? 존재감은 확실한데 근데 그렇다고 막 부담스러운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 진짜 데일리하게도 많이 쓰는 제품이고 핑크빔이 번쩍번쩍하다거나 막 노란색이 번쩍번쩍하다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게 은은한 색감 정도입니다. 저는 요즘에 꼭 터치를 하는 곳이 여기. 이쪽을 발라주면 여기 지금 완전 잘 보이죠? 이렇게 존재감이 되게 확실해요. 그리고 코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코끝에 진주를 콕콕콕콕 이렇게 너무 예쁘게 올라갑니다. 제가 써본 제품들 중에서 저는 단연 일 등이 이거. 그래서 안 써보신 분들 혹은 아, 아직도 내 마음에 드는 걸 못 찾았어 하는 분들은 이 제품 꼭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페리오 스프레이 롱래스팅 쿨 민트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휴대하면서 쓰고 있는 저의 구강 스프레이인데요. 이렇게 뚜껑이랑 일체형이거든요. 여기 위에를 딱 열어주면 이렇게 열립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뿌려주면 되거든요. 와, 진짜 입안이 완전 일 초 만에 확 상쾌해지면서 음식 생각을 없애줘요. 제가 이거를 뿌리는 이유이기도 한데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식단이잖아요. 뭐 저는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뭔가 아예 좀 안 먹으면 되게 안 먹을 수 있는데 먹는 순간 되게 입이 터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좀 뭔가 고민을 어떻게 해결할까 하던 와중에 음식을 먹고 양치를 바로 한다거나, 근데 뭐 먹을 때마다 양치를 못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레이가 있으면 외출해서도 뭐 먹고 만약에 카페로 갔을 때에도 이렇게 입을 틀어막는 <laughs> 용도로 쓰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완전 강추하는 제품이고, 이렇게 일체형 뚜껑인 점도 좋고 가볍고 사이즈도 딱 좋아가지고 남자분들도 그냥 옷 안쪽에 이렇게 딱 담아두거나 주머니 이런 거에다가 이렇게 막 부피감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워글래스의 팬텀 볼류마이징 글로시 밤 리빌 컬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그때는 다른 컬러였는데 이번에 제가 추천드리는 컬러는 완전 여쿨라 저격 컬러인 리빌 색상이에요. 제가 글로시 밤 요거 자체를 타 브랜드에서는 그렇게 만족하지 못했던 걸 이 아워글래스 원조 제품을 써보면서 아, 왜 이렇게 대란이 났었는지 몸소 이해를 했던 제품인데, 사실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막 전 색상을 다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엄청 고심하면서 막 리뷰들도 많이 찾아보고 아, 나한테 좀 어떤 게 정말 탁월한 선택일까 싶어가지고 고민하던 와중에 그래도 지난번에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었으니까 이번엔 좀 더 쿨한 느낌으로 사보자 싶어서 이 리빌 컬러로 선택을 하게 됐고, 와, 이 광택감이 진짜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진짜 이거야말로 탕후루 광택? 그런 느낌인데 닦아내면 요거는 착색은 진짜 안 되는 편이어서 사실 착색되는 걸 찾으시면 완전 비추고요. 근데 저는 원래 착색이 좀 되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너무 쉽게 지워지면 계속 발라야 되니까. 근데 착색이 없는 립의 장점은 이 맑은 느낌을 계속 가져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 화장을 할 때 이걸 다시 바르면 처음 발랐던 그 느낌을 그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되게 착색되는 틴트들은 저녁 되면은 갑자기 저승사자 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계속 맑게 바르는 게 잘 어울리는, 특히 저 같은 라이트 톤인 분들은 만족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채도감이 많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여리여리한 무드로 발라주기가 좋은 컬러감이고 있거든요. 이게 멘틸 성분이 있어서 좀 자연스럽게 그런 화한 느낌도 나면서 volumizing 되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두 번째 컬러까지도 너무 성공적이어서 다음에는 조금 더 채도감이 있는 핑크로 한번 구매를 해볼까 봐요. 바로 쇼파드의 스파클링 러브입니다. 제가 향수 진짜 좋아하잖아요. 혼자 더현대 가면은 거기 싹 돌면서 시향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쇼파드 향수는 처음 알게 됐거든요. 일단 패키지도 예쁘잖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와, 진짜 너무 예쁘죠? 무게감이 살짝 있고요. 그래서 완전 고급스러워요. 용량은 이게 백 밀리리터짜리고 더 작은 용량도 두 가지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은 작은 걸로 먼저 도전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점점 큰 걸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와, 진짜 무슨 행복의 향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기분이 확 리프레시 되면서도 정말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인데 와, 분사력 되게 곱고 잘 퍼지는 느낌이고요. 뭔가 그 백화점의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달달한 느낌이 나는데 이 처음에 달달한 느낌이 그 top note에 만다린이랑 베르가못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일의 달달한 느낌이 살짝 나는 거기 때문에 거부감이 없어요. 그래서 좋았고, 이게 찾아보니까 tuberose가 들어갔더라고요. 제가 좋아했던 이유가 있었어. 제가 또 로즈 처돌이로서 몸이 알아서 반응을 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겠더라. 뭔가 하얀 드레스 같은 게 떠오르기도 하는데 딱 이 여름에 많이 입는 여름에 하얀 블라우스나 원피스 이런 거 입을 때 뿌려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게 이 tuberose랑 일랑일랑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미들 노트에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스로 이런 cedarwood의 그런 어 뭔가 따뜻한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무드가 완전히 담겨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의 취향을 정말 저격한 제품이라서 시향할 수 있으면은 백화점 가셨을 때 꼭 시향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아노에틱의 신상 보부상 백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사이즈만 봐도 굉장히 넉넉해 보이는 이 가방. 제 인스타에서는 먼저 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아노에틱에서 신상 백이 나왔는데 제유님과 이렇게 공동 개발로 제작을 했더라고요. 근데 이게 글쎄 실용성이 미쳤어요. 일단 제가 또 안에 뭘 많이 넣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이패드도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매직 키보드랑 같이 담으니까 아, 무게가 살짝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무거운 걸 넣어도 이 형태가 일그러지지 않아서 되게 좋았고, 이렇게 보시면 와, 진짜 넉넉한 수납력 보이시죠?
이게 십오 인치 노트북까지 들어간다고 하는데 지금 옆에 보시면 이쪽에 제가 물 꽂아놓은 이 텀블러 고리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딱 꽂아놓을 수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 안에서 막 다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실제로 받아보면은 이 캔버스 소재 부분이 엄청 밝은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오염이나 이런 거에도 더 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바닥은 이제 마찰이나 뭔가 이염이 더 쉽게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비건 레더 소재로 되어 있더라고요. 보시면 이게 수납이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이 옆면을 보시면 이 두께감을 보시면 돼요. 이 두께감이 비슷한 이런 앞쪽 면적이어도 여기가 얇은 제품은 뭔가 보부상일 것 같은데 아닌 제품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폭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거는 뭐 노트북을 담고 물병을 담고 이것저것 파우치를 많이 담아도 정말 다 들어가니까 이게 실용성이 진짜 미쳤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카드 지갑이 있어서 전 이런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카드 지갑 하나 딱 끼워놓고 나가면은 제가 원래 쓰는 카드 지갑은 그걸 다 열어가지고 또 꺼내서 찍고 다시 넣어서 <laughs> 고정까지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이거 하나로 끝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매일같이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기 때문에 짐 많은 보부상 분들, 매일같이 들고 다닐 그런 튼튼한 가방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아노에틱 신상 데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마그넷에서 구매해본 핑크 컬러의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제가 이번에 올렸었던 get ready에서도 제가 입고 있었던 셔츠가 바로 이 제품인데 딱 보자마자 이건 내 거다 싶어서 바로 구매를 했을 정도로 일단 컬러감에서부터 진짜 화사하면서 아, 뭔가 오늘 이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패턴 자체가 진짜 화사하고 너무 예뻐요. 계속 이런 스트라이프 셔츠를 하나 구매하고 싶었는데 엄청 많이 서치를 해봐도 보통 너무 박시하거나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가지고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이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다른 디테일들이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이 품 자체가 막 큰 느낌이 아니거든요. 적당히 여유가 있는 느낌이지만 막 남자 옷을 입은 것처럼 큰 제품은 저 같은 이런 사이즈가 육십육 사이즈 정도 되는 분들을 엄청 더 떡대 있어 보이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되게 고민해서 구매를 하게 되는 편인데 이거는 품도 적당한 느낌이면서 이런 소매 부분도 좀 짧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여름엔 이렇게 긴 팔을 입을 때도 있지만 소매를 걷어 올리는 편이어서 이렇게 살짝 올리면은 반팔 느낌으로도 연출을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그냥 하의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되게 깔끔하게 예쁘고 그냥 아우터처럼 툭 걸쳐도 예쁘기 때문에 정말 저는 여름까지 아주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급하게 냉동실에서 꺼내왔어요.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먹기 시작한 닭가슴살인데 거의 그래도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먹거든요. 근데 예전부터 진짜 사실 추천을 많이 받았었는데 드디어 먹어봤다가 왜 이제야 샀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맛있어서 이거는 또 저 같은 퍼링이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가지고 왔고요. 맛이 이렇게 오리지널, soy garlic, volcano, black pepper, jerk 바베큐까지 다섯 가지 맛이 있고 진짜 그냥 시중에 파는 거의 치킨 같은 느낌일 정도로 소스가 진짜 맛있는데 당류가 삼 그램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닭가슴살도 잘 나와서 되게 맛있다 해도 사실 뭐 치킨이랑 비교해보면 당연히 치킨이 맛있겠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전 요즘에 얘가 훨씬 맛있어요. 보면 제가 올해에 세웠던 계획이 이 아가리어터를 청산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 한끼통살 열심히 먹으면서 꼭 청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또 지난 한 달 동안 열심히 써보면서 저의 마음을 휘어잡은 열 가지 제품들을 한번 추천해봤고요. 오늘도 보시면서 아, 저건 좀 궁금한데 싶은 제품은 한 번쯤 구매해보셔도 진짜 후회 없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도 우리 퍼링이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